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의정부지방법원 고양지원 2023 타경 75309 경기도 파주시 탄현면 금승리 599번지 1호 소재 지상 1층에 토지면적 205.09평, 건물 면적 135.73평, 제시외 건물 10.89평의 근린시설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12억 9,008만원이고 도래하는 2026년 1월 14일 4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34%인 4억 4,250만원입니다. 본건은 경기도 파주시 탄현면 금승리 파주탄현 국가산업단지 내에 위치하며 인근은 각종 근린생활시설로 형성된 노선 상가지대로 단독주택, 근린생활시설, 공장 및 창고, 농경지 등이 혼재하는 지역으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북측과 동측으로 노폭 약 10m 내외 포장도로와 각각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노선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사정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2003년 5월 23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판넬 지붕, 지상 1층의 근린시설로 외벽은 판넬 붙임 마감이며 창호는 알루미늄, 샤시 창호 마감이고 근린생활시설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 전기설비 등을 구비하고 있습니다. 본건은 일반 상업지역 내 세장형 토지 위에 지상 1층의 근린시설로 제시외 건물 포함하여 일괄 매각임을 참고 바랍니다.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